겜겜지 유튜브에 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갱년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거지키우기 3입니다. 일단은 바닥을 터치하면 이렇게 돈이 벌려요. 그리고 막 터치하면 이렇게 마구 돈이 벌리기 때문에 일단 돈을 많이 벌어서 뭐 부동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목표 금액이 여기 있죠. 이 목표 금액까지 모아야지 뭔가 깨지는 것 같은데 거지 파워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올려볼게요. 와우, 13레벨까지 갔네요. 와우, 돈 벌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업그레이드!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저 금액을 얻어야 돼요. 짜짜짜. 엄청 빨리 올라요. 이제 한 번만 터치해도 거의 30 정도 올라가요. 자, 레벨업 해주시고요. 자, 한 번 더 레벨업. 클릭당 골드가 21원이 됐습니다. 짜자잔. 이 정도 업그레이드면 되겠죠? 와, 엄청 빨리 벌려요. 꽝꽝꽝꽝꽝. 와, 엄청 빨라요. 완료. 목표 금액 10,000원 달성. 가게를 살 수 있대요. 커피 가게. 응, 자넨 그때 그 청년? 그런데 정말 거기서 장사를 하려고? 네. 허허, 젊은 친구가 의욕에 앞서서는 좋은데 거긴 아무도 지나가지 않은 곳이야. 뭘 하든 망할 게 뻔하다고. 저는 그곳이 딱 마음에 들어서요. 나온 참 할 수 없군. 그러던 돈은 가져야겠지? 네, 여기요. 알았네. 하지만 난 분명히 말해뒀어. 나중에 날 원망하지 말라고. 왜? 화면 터치하면 손님을 모을 수 있습니다. 와, 엄청 빨리 모여요. 와, 이렇게 터치하면 위에 게이지 보이시죠? 손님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돈을 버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커피를 팔아가지고 돈을 더 빨리 벌 수가 있어요.
엄청 빨라요. 살짝 눌릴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살짝 불편하긴 하네요. 손가락 10개로 지금 엄청나게 터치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거지 파워를 막 업그레이드 해도 별로 돈이 손상이 안 날 거니까 됐습니다. 자, 돈 엄청나게 빨리 벌리고요. 아, 돈 엄청나게 빨리 벌립니다, 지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가게를 하나 차려야 되는데요. 으아, 엄청나게 많이 터치를 해야 돼요. 손님이 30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야, 5만원만 채우고 이제 도넛 가게를 만듭시다. 자, 도넛 가게. 설마 가게를 또 차리려고? 네. 이봐, 잠시 행운이 따른다고 너무 무리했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 네. 허허, 이거 참. 아무튼 나중에 날 원망하면 안 돼. 네. 그러나 알바생이 없으면 장사를 못할 테니 먼저 알바생을 구해야지. 한푼마을의 커피숍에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를 종종 온다고 하는 커피숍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한푼마을에 커피숍을 한번 들러보자. 자, 가겠습니다. 뭐야. 아, 알바. 알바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한푼마을로 가야겠어요. 한푼마을 어떻게 가지? 뭐 어떻게 알려줘야 할...
가지?
근데, 아, 여기 한푼마을 있네요. 어디 있지? 어디에 그곳이 있을까요? 커피, 여기 있다. 확인. 부동산의 사장님 이쪽으로 가보라 해서 와보겠는데 두리번 두리번. 안녕하세요. 알바 몽고집 고려 보고 왔어요. 미안해요. 이미 마감돼서. 에이, 그러지 말고 저도 뽑아. 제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점점 늘어나면은 커피숍 대박 나는 거 시간 문제예요. 아, 얘도 유튜버인가 봐요. 구독자가 몇 명인데? 3명이요.
세 명이요.
저보다 적은.
그럼 이만.
그런 이만.
칫.
사장 거지? 혹시 나랑 같이 일할래? 뭐 나랑 같이 무슨 빈곤터에서 장사를 할 건데 난 커피를 팔고 넌 도너츠를 팔면 돼. 빈고터? 진짜야? 그럼 월급은 확실히 주는 거야? 나 엄청 유명한 BJ라서 싸게는 안 되는데 구독자 3명인 거 다 들었어. 그건 현재고 앞으로는 걱정 마. 월급 팍팍 확실히 줄 거니까. 그럼 무조건 오케이지요. Let's go! Go go!
구독자가 적은 BJ가 장사에 합류했습니다. 가끔은 커피가 땡길 때가 있어. 아메리카노 하나 사볼까요? 후루룩 후루룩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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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캬, 좋다. 피로 2- 민. 자, 집으로 가서 빙봉 털어 갑시다. 오, 여기서 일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터치를 해서 뭐 돈을 버는 것 같아요. 일단은 쉬운 거네요. 알바. 오, BJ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짠. 짠. 자, 돈을 벌도록 합시다. 아직 돈은 안 되네요. 아, 이렇게 다 없앨 수도 있네요, 버튼을. 아, 그럼 엄청 쉽죠? 야, 엄청나게 지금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야, 이거 꽤 장기 콘텐츠가 될 것 같은데요. 끝을 한번 봐야 되나, 이거? 일단 이거 이만큼의 돈으로 거짓말을? 이야, 이 정도면은 그냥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 돈 엄청 빨리 모여요. 스킬? 뭐지? 스킬이 가능한가요? 부자 손님 출연? 팁 증가 한번 해볼까요? 자, 됐습니다. 스킬. 아, 와우. 부자 손님, 안녕하세요. 아, 뭐 드릴까요? 와, 1만원. 1만 1,000원. 뭐지? 아, 레벨업 할 수 있나봐요. 자동시간 감소. 클릭 게이지. 한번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아, 엄청나게 빨리 벌려요, 돈이. 이제 가게들을 점점 차리고 뭐 부동산 같은 것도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이거 거지 파워를 나중에 잘 모아가지고, 광고 보기 눌렀어요, 모르고. 아, 제가 광고 한 게 자동 클릭이었나봐요. 그럼 같이 하면 엄청 빨라요. 엄청나게 빨리 돈이 벌리고 있습니다. 버튼들도 다 치워가지고 지금 10만원을 기록했어요. 그다음 와, 엄청 빨라요. 손님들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요. 으아, 자동으로 또 클릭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광고 잘 봤네요. 으아, 돈 벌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딴 사람들은 다 하트 하트 하고 있고 저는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고. 이야, 30만까지 가자. 잘못 눌렀어요. 으아, 가자. 아, 30만. 근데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스키하려면 아직 200초가 남았어요. What? 잠깐만요. 방금 뭔가 버그 걸려가지고요. 영상이 갑자기 삭제가 돼가지고 지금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살짝 갑자기 꺼졌다 해가지고 카메라가. 아무튼 야, 돈 벌고 있습니다. 38만원, 39만원, 40만원, 50만원까지 일단 모아볼게요. 아, 엄청 저보다 빠르게. 오토마우스라도 있으면 그것까지 써가지고 손가락 아예 안 쓰면 엄청나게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눌러야 됩니다. 으아, 50만원. 거지 파워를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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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한 번씩 몇 원이 벌리는 거지? 145원. 그러면은 이렇게 막 하면은 어쨌든 엄청나게 빨리 벌린다는 말이군요. 빨리 건물 엄청나게 많이 사고. 그아, 생각했어요. 가게 10만원짜리 떡볶이 또 짓는다고? 네. 성공한 거 아닌가? 헤헤. 무리하다 한순간에 갈 수도 있어. 네. 이전에 있던 가게들은 모두 망해서 손 털고 나갔어. 오, 사람들이 안 오면 망하는 것도 한순간이었고, 아, 조심해야겠네요. 나온 참 그래도 계약할 거야, 네. 아유, 모르겠다. 어차피 잘못이니까 잘, 네, 아까 알아서 해야지. 네. 마트에 가면 일자리 찾는 젊은 친구들 정도 나타나. 아, 마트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품마을 마트. 마트가 어디지? 찾는 것도 한순간이라지. 여긴가요? 24? 편의점인데 여기. 부동산고, 학교, 사정거지집, 헬스장, 라면가게, 한우 불고기집, 핫도그, 회식, 점집, 약국, 노래방. 여기 있다, 마트. 부동산 사정집을 가보라 해서 와보겠는데, 이 키보드만 있다면 이번 게임의 승인, 네, 사정거지? 키보드, 프로게이머인가? <laughs> 진짜 아닌가? 근데 내 손에 맞는 키보드를 찾지 게임 손을 그다 지수지. 아하! 쇼핑몰에서 파는 키보드를 쓰면 날쓰면 그게 가격 증세 전전 100배. 오, 엄청나게 많이 싸웠나 보네. 칩이 총 몇 번이나 있었던 저 간파하는데 왠지 100번 했던 것 같은데 100번. 그럴 줄 알았어요. 100돈 100배? 일본 사람은 그렇지. 응. 키보드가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이렇게 돈을 꼬동인다는 뭐 그런 이야기. 야채 뭐 이런 것도 살 수 있고. 일단 다시 돌아가겠어요. 자동 쿨링 끝났네요. 이랬을까? 좋았는데. 그래도 엄청나게 빨리 벌린다는 점.
일단 건물을 빨리빨리 모아서 손님들을 마구마구 모은 다음에 부동산으로 집 좀 알아봐야겠어요. 잠시만요. 돈 모으고 올게요. 자, 50만 원을 벌어왔습니다. 자, 이제 가게 하나 더, 딱 50만 원이네요. 호두 과자. 이상하다. 왜 안 망하는 거지, 네? 네, 그렇군요. 아무튼 용감한 건지 무식한 건지 자네 용기 하나는 인정하네. 고맙습니다. 공원에 가면 일단 찾는 점 똑같은 대사. 공원에 가보겠습니다. 공원이 어디지? 왠지 밑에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었고요. 공원! 와, 저리가, 호이, 호이. 응. 멍멍, 멍멍. 아, 안 돼, 안 돼, 저리가. 헉, 새끼 가장 강아지인데. 멍멍, 안 돼, 살려줘. 잠시만. 이게 스토리를 제가 너무 훅훅 넘긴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깔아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이러면 안 되는데, 젠장. 형, 응, 사장거지. 개를 좀 무서워하시나 보네요. 그러게 공원에서 개를 자주 보면 좀 바뀔 줄 알았는데 하나도 바뀌지 않네. 뭐 무서워할 수도 있죠. 그건 안 돼. 내 지금 동물 훈련사라고 개를 무서워하는 건 말도 안 돼. 네. 강아지 무서워하니 자꾸 사람이 멀리하게 되고. 어서 이 두려움을 이겨내야 할 텐데. 그럼 우리 가게에서도 과자 판매 알바 한번 해볼래요? 뭐? 아, 알바생을 구하고 있었죠. 네가? 네, 장사를 하면 사람과 대화도 하면서 좀 바쁘게 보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치유돼요. 그럴까? 담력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그리고 개가 더 이상 무서워지지 않게 될지도 모르죠. 그러려나. 밑장 본전이죠. 그렇다면 한번 해볼까? 네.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공터로 돌아가서 뭐 일하네요. 한 번 더 돈 벌고 올게요. 자, 제가 거지 파워를 167까지 올려놨습니다. 자동 클릭도 해놨고요. 자, 이제 이렇게만 하면은 벌써 큰 돈이 뚝딱 만들어집니다만. 손님. 아, 이거는 아까 봤던 거구나. 그 다음, 스킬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부자 손님.
자, 손님 이번엔 몇 원을 주시려나? 제발 조금 큰 돈이면 좋겠습니다. 아, 1만원? 별로입니다. 별로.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요. 일단은 돈을 빨리빨리 벌겠습니다. 오, 뭐야. 아, 레벨업이구나. 깜짝 놀랐어요, 이거. <laughs> 6,000원에 판다는 줄. 하나에 몰빵 해볼까요, 돈을? 자, 몰빵 해봤습니다. 호두과자에. 그러면 호두과자 걸린 사람은 엄청난 돈을 내게 되죠. 오, 돈 좀 빨리 벌리는데요. 오, 호두과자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엄청나게 빨리 돈이 벌고 있습니다. 왕! 이 정도 스피드면은 엄청난데요. 이제 가게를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 더 만드는 것보다는. 자, 가게에서 그거에 몰빵 한번 시켜볼게요. 호두과자. 짜자잔. 이제 호두과자는 몰빵했으니까 나머지 가게들을, 커피 가게는 뭐 돈 조금밖에 안 내네요. 그냥 금세 벌려요. 자, 커피 가게도 만땅 해놨고요. 손님들 들어오세요. 그리고 개발은 뭐죠? 이렇게 돈 내서 바꿀 수도 있나봐요. 일단은 가게를 빨리빨리 산 다음에 부동산도 있거든요. 부동산 여기에서 이렇게 살 수 있는, <gasps> 응? 잠깐만요. 아, 1,000만 원? <gasps> 하긴 근데 너무 싼 거 아닌가? 그 정도는 사실은. 공원에 또 갈 필요는 없지? 헬스장에 입장해 볼게요. 자전거지 OBJ. 아하, 들어온다. 어서 시작해. 차차차차 힘내. 으아. 고마워. 조주 죽는 줄 알았어. 한 개도 못 들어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 쓰면 그걸로 되는 거지. 역시 운동만 해서는 나랑 안 어울리는 건. 포기가 너무 빠른데. 후, 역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보자고. 그래. 열정만큼은 대단한걸. 팔운동. 하나, 둘, 셋, 넷. 여섯, 12. 저는 한 200번은 들었는데 왜 12번밖에 안 누는 힘이 올랐습니다.
쭉 간 다음에 빈 곳에서 다시 돈을 법시다. 가게 업그레이드. 떡볶이 가게. 오, 이 정도. 아, 불편. 됐습니다. 이것도 짝수로 만들어주고. 전 짝수가 좋아요. 됐다. 짝수에 딱 맞췄어요. 자, 이 정도면 돈은 상당하게 들어오면서 엄청나게 빨리 벌리기 때문에 이제 가게를 또 하나 더 차려야겠죠? 손님 속도? 아, 잠깐만. 자, 손님 속도를 2배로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돈을 마구마구 벌어서 가게에 들어가서 이제 새로운 걸 또 사야 돼요. 100만 원이네요. 미리미리 엄청나게 돈을 벌어놔야겠어요. 손님 속도가 더 빨라졌기 때문에 가게들이 더 분주하게 일하기 시작했죠. 100만 원 됐네요. 바로 타코야키. 또 계약하려고? 네. 후, 이젠 하지 말라고 해도 못하겠군. 땅에 저렇게 사람들이 지나가지고 누가 알겠냐. 남의 이야기 좀 하지 마. 계약서. 넹. 만화방. 이번엔 만화방이군요. 만화방. 왜 여기에 들어가지? 만화방. 이거까지만 하고 이제 돈 딱 100만 원 번 다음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방이 여기 있다. 만화 카페. 웹툰 작가. 어허, 이렇게 다 짐작하네요. 대체 이 표시가 뜻하는 게 뭘까? 찾아온 거지? 궁금한 만화책을 보면 되잖아. 돈이? <laughs> 돈이 된다고? 돈이 없구나. 상상력이야. 이것도 다 도움 된다고. 아, 미안. 놀리는 거 아니야. 곧 인기 웹툰 작가가 되면 이런 만화책 좀 수백 권 사서 집에 쌓아놓을 거야. 와우, 멋지다. 응. 그럼 인기 작가가 될 때까지 우리 가게에서 알바하지 않아요? 뭐 알바? 타코야키. 월급 투독기.
오, 그래. 많아. 1 아빠, 2 학교, 3 알바. 방황, 방황. 학교. 아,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다. 밥 다 먹었으면 얼른 학교 가야지. 네, 알았어요, 엄마. 한푼 초등학교. 구역책이 어디 있더라. 울룰룰루. 아, 찾았다. 휙. 저희 배고프지? 응, 아니, 배부르면 엄청 불러. 네, 도저히 먹어. 갑자기 왜 울어? 에, 무슨 소리야? 배부르니까 엄청 먹고 왔어. 갈수록 얼마나 배가 <laughs> 고팠을까? 혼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사양하지 다 먹어도 돼. 뭐야? 내가 다 배가 안 고프다고 진짜야. 내가 좀 먹어. 아, 다들 왜 이래? 나 배부른다니까. 내 배 좀 보고 얘기해. 배부르다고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아이고, 거지여가지고. 난 괜찮아. 니들이나 먹어. 배불러서 먹지도 못해. 그런 짓 하지 마. 내가 옆반에서 도둑이야? 아니, 옆반에서 왜 도시락 훔쳐와? 아, 진짜 왜 이래? 나 배부르다니까 내 배 좀 보고 얘기해. 선생님 도시락 시간 없었는데 이 옷이랑 가지면. 아니, 진짜. 아니, 이름이 거지라고 진짜 거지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자신의 도시락을 나한테 주는 바람에 일을 거는 일이 점점 많아졌다. 자꾸만 보면 더욱 가난해지셨다. 수상 친구들과 선생님을 위해서 학교를 그만두었다. What? <laughs> 이게 뭔 만화야? 재밌네요. 아니, 왜 또 마을에. 이제 돈 100만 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자 손님도 오시고요. 아, 이게 있네요. 맞다. 이거를 깔아두시고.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다음에도 든든히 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지키우기 3를 해봤습니다. 이게 다음에도 한 번 더 하게 될 건데요. 그때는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모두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소리 질러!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더욱 재밌고 즐거운 콘텐츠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